8월 8일입니다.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라는 제목으로 히브리서 21장 1절에서 22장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은 자기 몸과 가정을 거룩하게 해야 됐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백성들보다 더 엄격하게 자기 몸과 가정을 거룩하게 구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우선 제사장들은 백성의 시체를 만지면 안 됐어요. 다만 가까운 가족의 시체는 만질 수 있었습니다. 또 결혼할 때도 제사장은 몸을 더럽힌 여자나 이혼한 여자와는 결혼하면 안 됐습니다. 자, 그런데 대제사장이 지킬 규례는 더 엄격했죠. 부모의 주검도 시체도 만질 수가 없었고, 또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으며 애도해서도 안 됐습니다. 또한 절대로 성소를 떠나도 안 됐어요. 꼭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도 반드시 순결한 처녀를 아내로 삼아야 됐습니다. 이렇게 더 엄격한 이유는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대면해야 됐기 때문에 그렇죠. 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거룩하게 구별한 대제사장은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이제 이렇게 영적인 또는 윤리적인 온전함은 물론이지만 육체적인 흠도 없어야 한다고 요구하셨어요. 대대로 너희 가운데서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러 나올 수가 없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제사에 참여할 수가 없다, 그 얘기죠. 근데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눈이 먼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얼굴이 일그러진 사람, 몸의 어느 부위가 제대로 생기지 않은 사람, 팔다리가 상한 사람, 손발을 다쳐 장애인이 된 사람, 곱사등이, 난쟁이, 눈에 백태가 껴서 잘 보이지 않는 사람, 가려움증이 있는 환자, 종기를 앓는 환자, 고환이 상한 사람들, 이렇게 나열을 했는데, 이것은 아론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선천적인 장애가 있거나 후천적으로 사고나 질병으로 육체에 장애를 입은 경우에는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지낼 수가 없다. 그렇게 규정을 한 것이죠. 그럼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제단의 성스러움을 항상 보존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이 제사 드리는 그 모든 것들이 내적인 성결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또 두 번째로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연결하는 중보, 통로로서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룩하게 구별해야 됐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신체 장애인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나 부정한 자로 간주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비록 그들이 그렇게 제사에 참여는 할 수 없습니다만은 그 사람도 하나님께 바친 음식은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것이 사실 하나님께 바친 음식은 가장 거룩한 제물과 거룩한 일반 제물인데 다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몸에 흠이 있기 때문에 휘장 안으로 들어가거나 제단에 가까이 가지는 못했지만은 적어도 그 음식물을 먹을 수가 있었다. 그러므로 장애를 가진 사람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흠없는 제사를 꼭 드리기 위해서 그런 조치를 한 것이죠. 지금은 제사 제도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제사장, 사실 제사장이 뭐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나 장로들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도 다 하나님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 사이에 제사장으로 우리 성도들을 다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흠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교훈으로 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성도 크리스찬들은 이 세상의 악한 관습이나 또는 죄악된 생활을 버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름으로 신앙의 순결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도덕적인 으로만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영과 육을 항상 정결하게 갖고 해야 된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은 하나님께 가까이 오는 사람을 기뻐하시죠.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 항상. 그러므로 세상에 주는 쾌락이나 뭐 돈이나 명예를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로 해야 된다. 매일 성경 기도하는 시간을 최우선순위 돼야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또 교훈으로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신체에 흠이 있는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제물로 드린 거룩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부정한 제사장은 성물을 먹을 수 없다. 그렇게 또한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정한 제사장이 만일에 성물을 먹는다고 하면 제사장직을 박탈당하고 백성 가운데서 끊겨질 것이다. 그렇게 아주 엄격하게 말씀해요. 왜냐하면은 백성들이 구별하여 하나님께 바친 제물은 거룩하기 때문에 부정한 제사장은 그것을 만일에 먹는다면 거룩함을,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정한 제사장이 거룩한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정결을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을 지낸 후에 정결 의식을 거쳐야만 다시 거룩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고 하면은 우리 크리스찬들도 제사장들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도 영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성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 영적인 양식을 잘 먹어서 소화도 시키고 그것을 또 잘 적용해 힘으로 삼아야 되는데, 그러기 하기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되죠. 죄를 범하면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먹을 수도 없고 소화시킬 수도 없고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는 하나님과의 사귐을 누릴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두운 가운데 있는 그런 성도들은 말씀을 먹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계속해서 죄를 고백하면서 정결하게 되어야 돼요. 히브리서 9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우리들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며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에서 떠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항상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먹고 소화시킬 수 있으며 그 말씀에서 주시는 귀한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